요즘 주식시장에 투자하시는 분들 많이 힘드시죠? 네, 저도 마찬가지입니다. 제 계좌를 쳐다보면 사실 한숨밖에 나오지 않습니다. 지난주에는 특히나 낙폭이 커서 살짝 공포스럽기까지 했고요. 제가 관리하는 고객분들도 많이 힘들어하는 시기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제가 경험했던 부분을 살짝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저는 코로나가 터지기 전에 한 5년 이상을 미국 시장에 투자했었습니다. 그러면서 다소 꾸준하게 수익을 좀 냈었고요. 그러면서 조금 자신감이 붙어 있었는데 2020년 코로나가 터지면서 며칠 만에, 한 1, 2주 만에 제가 그동안 5년 동안 벌었던 돈을 한순간에 다 잃었습니다. 그리고 또 오히려 원금에서도 마이너스가 되기 시작했었고요. 사실 그때는 어떻게 해야 될지 몰랐어요. 너무 많이 떨어지고 있어서 지금 팔아야 될지 아니면 조금 현금이 남아 있었는데 그거를 더 투입을 해야 될지 고민을 하다가 결국 많은 돈을 투입도 못하고 제가 가지고 있는 현금의 한 10% 정도밖에 투입을 못하고 시간이 지나가 버렸습니다. 그런데 지나가고 난 다음에 보니까 이게 벌었던 돈이 다 잃었었는데 거기다 오히려 마이너스까지 갔었는데도 얼마 지나지 않아서 그게 다 회복이 되고 그거보다 2배 정도 되는 금액을 벌었더라고요. 정말 신기한 경험이었어요. 그런데 그런 장이 다시 올 거라고 지금도 믿고 있지만 그때보다는 시간은 자꾸 길어지고 힘들어지는 것 같습니다. 그런데 최근에 주식농부 박영옥님의 영상을 보면서 조금은 힘을 얻었어요. 그분도 저랑 같은 말씀을 하시더라고요. 제 경험과 같은 그런 말씀을. 본인도 돈을 많이 벌었다가 벌었는 돈을 상당 부분 대부분 다 잃고 다시 그것보다 이상을 벌면서 지금의 자산을 만들었다라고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이 제 경험이 제 그냥 개인적인 경험이 아니라 이렇게 오랫동안 투자하시고 오랜 기간 동안 성공을 해오신 분들도 같은 경험을 반복적으로 하면서 자산을 불렸다라고 생각을 하니까 저도 좀 힘이 되더라고요. 그래서 이번 하락장도 저는 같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항상 전문가들은 이번에는 다르다, 이번에는 더욱더 안 좋아질 것이다, 그때와는 다르다라고 얘기를 하지만 결국에는 세상은 순환하면서 모든 것들은 반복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는 이 장이 앞으로도 더욱더 좋아질 거라고 믿고 지금의 하락장도 지난 코로나처럼 많이 떨어지면 떨어질수록 더 많이 오를 거라고 믿고 투자를 지속해 보려고 합니다. 네, 여러분들도 조금 기운 내셔서 화이팅 하시고 좀 존버하시는 그런 한 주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